이철우 경북지사가 태풍 카눈 영향으로 강한 폭우가 쏟아지던 십 일 오후 지난 집중호우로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입은 예천 감천면 벌방리 등 기존 수해 피해 마을을 찾아 현장 상황 관리에 나서는 등 이 차 피해 차단에 안간힘을 쏟았습니다. 이철우 지사는 이날 북상하는 카눈의 영향으로 벌방리 마을 앞을 지나는 석관천이 폭우로 또 다시 범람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. 이철우 지사는 주민들이 긴급 대피해 있는 벌방리 노인회관을 찾아 마을 주민들을 안심시키고 태풍이 지나가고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노인회관에 머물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철우 지사는 폭우로 범람 위기에 놓인 마을 앞 석관천 상황을 둘러보고 끝까지 인명피해가 없도록 주민들의 안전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재해 관계자들에게 주문했습니다. 또 지난 집중호우와 산사태로 극심한 피해를 입은 마을 복구 상황도 꼼꼼하게 살피고 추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관리에 철저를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앞서 이 지사는 이날 오전 아홉 시 도청에서 태풍 카눈 북상 대비 긴급 간부회의를 주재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이 지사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제일 중요한 업무라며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논의하고 현장에 가야 한다. 제일 좋은 방법은 대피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소방본부는 지하차도 예순일곱 개 중 위험지역은 대형 소방차로 미리 통행을 막아달라며 국민은 우리 소방을 신뢰한다. 예찰을 강화하라고 주문했습니다.